팔십육 년도에 여기서 오픈을 한 건 아니고요. 저 충장로 오가에 지금 충장 이십이 센터라고 지금 현재 옛날에 그가 장공장 자리입니다.
네.
그 앞에 맞은편에서 비바체 안경만 이제 개업을 했었어요.
예, 예.
직장 생활을 좀 하다가 이제 직장에 들어가기 전에도 뭔가 내 사업을 해보고 싶은 꿈은 있었죠.
네.
직장 생활 해갖고 먹고 살기는 쉽지 않겠다, 그런 생각도 들고, 그래서 이제 사업을 하게 됐는데 결정적으로 안경점을 하게 된 거는 아내, 저기하고 연애하면서 그 동기가 된 거죠.
예, 예. 음.
그래서 이제 제가 대학에서는 경제학을 전공했는데 안경점을 오픈할 당시는 안경사 면허 제도가 이제 없었고 협회 차원에서 이제 시작을 할 단계인데 내가 그걸 모르고 안경점을 시작한 거예요.
네. 음. 아, 네.
근데 이제 사업을 하려고 보면 안경사 면허증을 따야 되잖아요. 그래가지고 학교 다닐 때 공부한 것보다 더 열심히 해서 면허증을 딴 거죠. 그러죠. 제가 이제 충장로에서만 쭉 안경점을 하고 지금 이제 귀금속을 이제 이렇게 사업 확장을 해서 하고, 에, 그래도 뭔가 모르고 처음에 시작했을 때 그때가 좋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.
네.
그때는 경제적으로 그래도 이렇게 충장로에서 사업체를 벌려놓으면 다 될 때예요, 사업이.
음.
저같이 경험이 없는 사람도 다 속된 말로 장사해서 먹고 살만한 시절이에요, 그때가.
예.
그래서 그 시절이 그립죠.
음.
그립고 한 달 집세 벌 때도 있고 그러게 좋은 시절이 있어서 그러니까 자꾸 그때 생각이 나는 거죠.
<laughs>
사실은 우리 집사람도 안경사 면허증이 있고 저도 있고 그러잖아요.
네.
이제 안경점은 안경사만이 이 개설할 수밖에 없는데 법적으로 안경점을 따로 하나씩 해볼까 이렇게 생각도 했었어요.
네.
했는데 기술이 발달해갖고 라식, 라섹 뭐 이런 수술들을 많이 해버리고 안경 대체품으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이 제공되다 보니까 안경점이 사양길에 온 거예요.
음.
그래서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아직 나이는 있고 안경점 말고 뭐를 할까 고민하다 나이 먹어도 할 수 있고 또 여자가 할 수 있는 게 이 귀금속이에요.
오랜 동안 이렇게 이제 사업을 하다 보니까 목표를 자꾸 거대하게 큰 목표를 갖는 것보다는 그냥 소소하게 건강 유지하고 가정 편안하고 또 이제 먹고 사는데 남한테 손 벌리지 않고 좀 여유 있다면 적은 봉사라도 봉사할 수 있고 이런 정도의 목표지, 지금 나이가 이제 나이도 나이인 만큼 큰 거창한 목표를 잡기는 그래요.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해야죠. 하고 이제 귀금속보다 안경은 사실 소소한 보람을 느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.
보람이요.
예, 눈이 이렇게 정말 이제 안 좋아가지고 어려운 사람들을, 그런 분들을 안경 그냥 해주면 굉장히 고마움을 느끼고 그런 일을 한다는 자부심으로 하는 거이죠.